자, 삼 학년 사 반 친구들. 네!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은 너와 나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어.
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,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.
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.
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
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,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.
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웃을 수 있다면 행복할 거예요. 예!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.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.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힘차게 힘차게 웃으면서 동아리 좋다. 동아리 배우해도 되겠다 진짜. 재밌게 힘차게 빰빰빰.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너와 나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가요. 자, 웃어. 아, 서아 표정 좋아. 동표 좋다. 두현이. 야, 민준이도 여기가 표정이 제일 좋네. 삼 번 단이. 빰빰빰빰빰. 자, 이, 이, 나나나나. 할 수 있죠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민준이 좋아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
손, 손, 손! 그렇지. 빠, 신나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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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면서! 스케이트! 빰빰빰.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너와 나 함께 두 손 잡고. 뭐하냐? <laughs> 어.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어. 그래서 생각해보기. 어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사람들과 저편에서 네 모습이 자꾸 겹쳐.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으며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. 흩날리는 벚꽃이 흩날리는 벚꽃이 울려 퍼지는 소리 둘이 걸어요. 봄바람이 날리 흩날리는 벚꽃이 울려 퍼지는 소리 둘이 걸어요. 그래요 그래요. 자, 영광이 후.